소속 정당도 없이 혼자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우리 거대 야당 국민의힘이 제 발언이 뭐가 그렇게 두려우신지 발언을 방해하고 말도 안 되는 모욕적인 언사를 합니다. 제 옆에 있는 주진우 의원 저한테 수준 낮은 발언하니까 괜찮냐, 당신 국회의원 맞냐, 이런 말을 발언 중에 옆에서 지속적으로 해댔습니다. 아니, 그런 당사자가 제가 얼굴 한번 쳐다봤다고 발언을 방해했다라고, 아니 아무 말도 안 하고 얼굴 쳐다본 거에 그렇게 거슬리는 분이 발언 중에 귀에다 대고 저 가운데 누군가는 저에게 품격 떨어지는 말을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소리를 외치기도 했습니다. 제가 얼굴을 바라보면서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수준 높은 발언과 품격 있는 발언을 하는가, 아무 내용이 없는 망발 수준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으면서 저의 발언을 지속적으로 방해했습니다. 저는 뭐 여기서 다섯 명이, 여섯 명이, 일곱 명이 제 앞에서 제 얼굴을 또라지게 쳐다봐도 제 발언을 끝까지 잘할 수 있습니다. 정치인이 바라보는 사람이 있다고 발언을 못하면 그게 정치인이겠습니까? 저는 추미애 위원장님 자리를 옮겨주십사 요청드립니다. 제가 이런 일을 겪고 있는 걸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위원장님 바로 앞자리에, 도대체 비교섭 단체라고 해서 항상 끝자리에 앉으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정이 안 된다라면 국민의힘 사이 중간쯤에 앉혀주시고 제 발언을 말로 끊지 마시고 불만이 있으시면 제 얼굴을 또라지게 쳐다보십시오.